자, 일단 다크클로이 대 앙뚜아네트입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해주세요.
근데 그새 또 언제 뽑았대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앙투 원래 없었습니다. 자, 오케이. 조건이 이상해. 오, 이런 건가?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첫 턴 더블 안 들고 왔으니까, 이렇게 되면, 자, 뿅 하고, 홈초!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터뜨리고, 자, 뿅. 미안해요. 아니, 지금 다크클로이 스킬 보려고 왔는데 내가 앙투 체험을 해버려서. 안 돼! 행태 보고 시작할게요. 자, 렘마이 48, 그리고 신무타 80, 50공방 70찬짓, 윈터님은요, 건배가 안 터졌구나. 건배 신무타 80, 그리고 첫턴 더블, 50공방, 블랙홀이 48. 근데 암표 스킬이 달려있는 캐릭이라서, 자, 일단 저 땅 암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홀짝 쓰고, 저 암표가 터지게끔 한번 해볼게요. 암표 한번 막아보세요. 자, 일단은 8. 자, 암표! 자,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1라는 막을 수 있잖아요. 암표! 이야, 암표. 야, 암표 내장캐가 나와. 아, 골치 아픈데, 생각보다 이거. 아, 앙툭. 예, 감사해요. 자, 일단. 이야, 암표 내장캐가 나왔어요. 자, 다른 캐릭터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나저나 이거 왜 이리 안 터져? 야, 암표 자체가. 자, 로타운 터지는 거 한번 볼게요. 로타운, 전빨딱 안 들고 오셨죠? 자, 여기서 앙투 스킬. 오유, 이 체감상 스킬이 60%인데, 오, 생각보다는 거네. 저도 그랬어요. 저도 다크클로이 저격하려고 했는데 앙투가 나와버렸네요.
11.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괜찮은데?
도시를 모수당했어요.
오, 클로이가 이렇게 나올 거라 생각도 못했네요. 자, 일단 런던. 자, 암표 한번 뚫으러 가보겠습니다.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자, 암표 한번 뚫어볼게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암표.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자, 로타운 한번 터지는 거 볼게요. 로타운이 안 터져, 왜? 로타운 터지고 주사위 한번 더 굴리는 거. 로타운 한 번만 터져줘요. 예, 주사위 한 번 더 굴리는 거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라인 인수, 로타운 터지고, 블랙홀 248에 주사위 한 번 더. 야, 신무타 80 터지고. 오, 괜찮은데? 와, 점수 터졌다.
도시를
오. 야, 수점이 터지고, 이거. 야, 각인데, 이거? Good. 괜찮은데? 봐요. 누가 다 아까 다크클로이 안 좋다 했어요. 아, 예. 저 초반에 파산시키면 안 돼서 다크클로의 스킬을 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저는, 예, 파산 안 했습니다. 네, 혹시라도. 좋네요. 세계여행, 더블 3회시 세계여행 50%.
순서를 정한 거예요.
뜨초죠, 뜨초.
제일 먼저 시작한대요.
네, 지민님도 반가워요. 마이야, 마이야. 어우, 감사해요, HD님. 오늘 제 생각이라 닭 뜯었는데 매워요. 혹시 불닭 드셨어요? 자, 저는 아서고요. 자, 저도 이제 암표를 들고 가기 때문에 저도 1건씩 가겠습니다.
더블 10 후추 카드
자, 일단 암표 메타들은 깃발 짓는 게 메인이죠. 자, 행템 볼게요. 자, 천건장의 더블 24, 첫턴 더블, 그리고 50공방, 마지막은 블랙홀 48. 천건장 들고 오셨네요. 천건장 괜찮죠? 자, 일단 하나, 그리고 보자.
도시를 선택하세요.
자, 방패가 안 나오셨나 보네요. 야, 천건장 이럴 때 좋아. 천건장이.
선택하세요.
자, 일단 무탈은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요. 그러면은 퀘벡. 저는 원피스만 나왔어요. 네. 자, 영어는 저도 지금 10만원 질렸는데 거기에서 앙투가 2개 나왔어요. 이야, 이렇게 천건장 자체가 렘마 2배나 수 있고. 근데 와, 좋게 좋은데요, 천건장. 왜냐면 인수시 한 번 더라는 스킬도 있고 거기에다가 로타운 터졌을 때 주사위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요. 자, 일단 더블
원하는 도시를
터지고, 이거 여기 빼야 되겠네요. 여기 조심해야 돼. 독점 빼고, 자, 그리고 더블, 자, 파리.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독점 빼고요. 마지막 3더블 순초.
6.
에헤이. 자, 점핑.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암표. 야, 암표 좋네. 다크 클로이는 뿌리면 안 돼요. 안 되는 캐릭입니다.
11.
클로이가 나오는 분도 있어요. <laughs>
블랙홀
오, 자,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자, 1, 1, 순초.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오, 자, 그럼 여기, 자, 그리고 8.
6.
에이, 8. 자, 하나 남았네요. 리그님도 반가워요. 뿌리면 큰일 나요, 다크클로이는. 야, 점핑은 안 터졌고. 자, 여기서 라인 이동. 이렇게 독점. 클로이 좋아. 지금, 왜냐면 지금, 윈턴이 한 번만 더 해봐요. 참고로 지금, 제가 봤을 때 윈터님이 진 이유가 뭐냐면 행템이 모자라요. 네. 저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세팅을 할 수 있는 구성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진 거지. 제가 봤을 때 저랑 비슷한 세팅을 했으면 아서의 스킬 아니더라도 분명히 막 순초라든지 더블 막 이런 종류로 갔으면은 다크 클로이도 승산이 있는 게임이 월드맵에서는 굉장히 좋은 캐릭터가 됐을 것 같아요. 큰일 날 것 같은데. 페이트랑 다크 클로이 누가 좋냐고요? 둘 다 비슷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주사위 전체 순서를 정할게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다크 클로이가 나왔네요. 자, 그럼 저는 뒤로 갈게요. 일단 5. 책가방 들고 가세요. 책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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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가방. 책가방. 와, 좋다.
도시를 선택하세요.
뿅. 책가방 들고 왔네요.
더블 10.
진짜. 레이싱 부스터 이걸 한번 써보려고요. 소피에 잘 어울리는 건데.
랜드마크
야, 이거 하고 한 번 더.
포춘 카드.
네, 그거 팔지 마요.
방어 카드 사용.
막을 거예요. 안 그래도 힘든데. 예. 그러게요. 다크클로의 스킨은요, 로타운 플러스 주사위 한 번 더가 합쳐져 있는, 로타 한 번 더랑, 그리고 암표. 암표로 보면 될 것 같네요. 저는 암표 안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더블 4. 5.
오, 근데 그거 몇 시에 했어요? 야, 우와, 주사위 한 번 더.
랜드마크 더블 2.
야, 또 한 번 더 폭주다. 야, 설마 또 한 번 더 터진 않겠지.
My turn.
아, 두 배. 어? 그럴까요? 아, 스킬 터지지 마라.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에이, 좀. 야, 4시 50분이요?
도시를 희망했어요. 랜드마크.
4시 50분이면, 애매한데. 합성했을 때 혹시 리스트 보셨나요?
랜드마크.
아, 책가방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
더블 2.
이야, 좋다. 봐요. 폭주도 되고, 다크클로이가 안 좋은 캐릭터 아니에요. 왜냐면 좋은